네, 이번 시간은 칠교 퍼즐 시간입니다. 우선 이 알록달록한 종이 칠교 퍼즐을 오려볼게요. 자, 이렇게 일곱 가지의 종이 퍼즐을 오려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도안을 보시면요. 보기에 도끼 모양이 있죠. 그리고 도안에도 도끼 모양이 똑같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쪽 보기에 붙여져 있는 이 알록달록한 이 색깔들을 똑같은 위치에 붙여서 같은 곳에 위치한 종이 퍼즐을 완성해 볼 겁니다. 그럼 먼저 노란색 한번 먼저 붙여볼게요. 보기를 보시면 이 노란색 퍼즐은 어디에 붙여져 있나요? 네, 이쪽에 있죠. 그러면 똑같은 부분에 풀칠을 한 다음에 퍼즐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을 붙여주시고 다음은 이 분홍색의 사각형 퍼즐 붙여볼게요. 이 사각형 퍼즐은 보기에서 어디에 있나요? 네, 맨 끄트머리에 있는 이쪽이죠? 그러면 잘 비교를 하신 다음에 사각형 퍼즐을 붙여야 할 부분에 풀칠을 한 다음 퍼즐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초록색 퍼즐 한번 가볼까요? 보기에서 우리 어르신분들도 함께 찾아보세요. 초록색이 어디 있나요? 그렇죠. 이쪽에 있죠. 맨 위쪽 부근이니까 이쪽에 풀칠을 한 다음에 퍼즐을 요리조리 맞춰본 다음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빨간색 퍼즐 한번 붙여볼게요. 보기에서 빨간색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이쪽에 있죠. 그러면 똑같은 부분을 찾아서 풀칠한 다음에 빨간색 퍼즐을 붙여주겠습니다. 붙여주시고 다음은 이 하얀색 퍼즐 가볼게요. 이 사각형의 하얀 퍼즐은 보기에 어디에 위치했죠? 여기죠. 그러면 도안에 보기와 똑같은 위치인 이곳에 풀칠을 한 다음 퍼즐을 요리조리 돌리고 뒤집어도 보고 테두리에 맞춰서 붙여보겠습니다. 다음은 보라색 퍼즐 한번 가볼게요. 보라색 퍼즐은 이쪽에 위치해 있으니까 똑같은 부분에 풀칠을 하고 붙여주시고 마지막 이 파란색 퍼즐은 남은 이쪽 부분 보기와 잘 비교하신 다음에 풀칠을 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칠교 퍼즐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칠교 퍼즐을 잘 오려서 이 도끼 모양을 완성을 해보셨나요? 모두 잘하셨습니다.